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눈부신 하늘의 빛 만드신 주님, 기나긴 어둠 밤이 지나간 뒤에 누리를 비추시는 태양광채로 새날도 어김없이 밝혀주시네. 주님은 온 누리의 참빛이시라. 새벽에 희미하게 빛을 발하며 떠오를 다른 빛을 미리 알리는 작달한 그런 별빛 아니오이다. 한낮의 태양처럼 빛 자체이시니 밝기는 태양보다 더하시옵고 우리 맘 깊은 곳도 밝혀주시며 은밀한 생각까지 알고 계시네. 육신의 탐욕스런 온갖 불결을 마음의 정덕으로 씻어버리고 우리의 육신마저 깨끗이 하여 성령의 궁전으로 바쳐드리세. 사랑의 임금이신 독생 성자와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 드리세. 위로자 성령께도 언제나 항상 세세에 무궁토록 영광 드리세. 아멘. 주여, 당신은 우리에게 새벽부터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나이다. 주여, 당신은 대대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었나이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이며 누리가 나기도 전에 영원에서 영원까지 하느님은 계시나이다. 사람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시며 당신은 말씀하시나이다. 인간의 종나가 돌아가라고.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한토막 밤과도 비슷하오니 당신이 앗아가면 그들은 한바탕 꿈, 아침에 돋아나는 풀과 같이 아침에 피었다가 푸르렀다가 저녁에 시들어서 말라버리나이다. 진정 성내실제 우리는 다하여지고 진노하실제 소스라쳤나이다. 당신은 우리 허물을 눈앞에 놓으시고 우리의 숨은 죄들을 밝으신 앞에 두셨나이다. 진노하신 가운데 우리의 모든 날이 흘러싸우니 한숨처럼 우리 세월이 가버렸나이다.
인생은 기껏해야 70년, 근력이 좋아서야 80년, 그나마 거의가 고생과 슬픔이 오니 덧없이 지나가고 우리는 나는 듯 가버리나이다. 그 누가 당신 분노의 능력을 아오리까? 진노하심을 옳게 두려워하오리까? 날수 셀 줄 알기를 가르쳐 주시어 우리들 마음이 슬기를 얻게 하소서. 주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 오리까? 당신의 종들을 어여삐 여기소서. 새벽부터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한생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히신 그 날수만큼, 우리가 불행하던 그 햇수만큼, 그만큼 우리를 즐겁게 해주소서. 당신이 하신 일을 종들에게 보이시고 당신의 영광을 그 자손에게 보이소서. 하느님 우리 주의 어지심이 우리 위에 내리옵소서. 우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주소서. 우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은 우리에게 새벽부터 넘치도록 자비를 베푸시나이다. 땅끝에서 땅끝까지 주님 이름 높이 기리어라. 새로운 노래를 주께 불러드려라. 땅끝에서 땅끝까지 주님을 찬미하라. 바다와 거기 가득 찬 모든 것들, 섬들과 거기 사는 모든 이들도 주님을 찬미하라. 사막과 사막의 도읍들아, 주님을 찬양하라. 케달족의 마을들도 소리 높여 찬양하라. 셀라 주민들도 환성을 올리고 산등성의 주민들도 크게 외치라. 주께 영광을 돌리며 그를 찬미하는 소리 이 섬 저 섬에 메아리 치라. 주께서 힘차게 나오시어 전쟁하는 사람처럼 격분하시리라. 주님은 원수들을 거슬러 함성을 올려 고함치시네. 나는 묵묵히 말없이 참아왔으나 이제는 몸푸는 여인처럼 소리를 치리라. 모든 것을 휩쓸어 산과 언덕들은 사막이 되게 하고 온갖 초목은 시들게 하리라. 강물은 말라 섬이 되게 하고 연못은 말라 바닥을 갈라지게 하리라.
그러나 낯선 길을 가는 소경의 손을 잡아 알지 못하던 오솔길을 걸어가게 하며 캄캄하던 그들의 앞길을 밝혀주고 험한 길을 탄탄대로가 되게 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땅끝에서 땅끝까지 주님 이름 높이 기리어라. 주님의 이름을 찬미하라. 주님 궁뜰에 시립한 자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미하라. 주님의 종들아 찬양들 하라. 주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아. 우리 주님 궁뜰에 시립한 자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좋으신 하느님을 그 이름 노래하라. 꽃다우신 이름을. 주께서 야곱을 당신 위에 택하시고 이스라엘 당신 것으로 삼으셨도다. 주님 크시옴을 나는 분명 아노니 모든 신들 위에 계신 우리의 하느님, 주님은 모든 것을 당신 뜻대로 하늘이나 땅이나 바다에서나 깊은 물속 어디서나 이루시도다. 땅끝에서 구름을 일으키시고 비를 아는 번갯불을 지어내시며 바람을 곧집에서 끌어내시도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마지로 난 것들을 이집트에서 당신이 죽이셨도다. 주께서 파라오와 그의 모든 가신을 쳐서 이집트야 내 안에서 기적을 하셨도다. 당신이 여러 나라 백성을 치시고 힘이 센 임금들을 무찌르셨으니 아모리 임금 시혼이며 바산 임금 옥이며 가나안의 그 모든 임금이었도다. 그들의 영토를 내어주시어 당신 백성 이스라엘이 차지하게 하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의 이름을 찬미하라. 주님 궁뜰에 시립한 자들아. 유대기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조상들을 시험하셨듯이 지금 우리를 시험하고 계십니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셨는지, 이사악을 어떻게 시험하셨는지, 그리고 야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의 충성심을 단련하시기 위하여 불과 같은 시련을 그들에게 주셨지만 우리는 그와 같이 처벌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주님께서는 당신께 가까이 가는 사람들을 깨우쳐 주시기 위하여 채찍으로 가르쳐 주실 뿐입니다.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흐뭇이 즐거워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새로운 노래 불러 찬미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의인들아, 주님 안에서 흐뭇이 즐거워하라. 올바른 일하야 찬미가 어울리도다. 주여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해방시키셨도다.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해방시키셨도다.
당신께 희망을 걸고 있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하시는 그리스도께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을 찬미하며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지극하시기에 지극히 자비로우신 당신께 찬미를 드리나이다. 주여, 당신을 찬미하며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세상에서 항상 성부와 함께 일하시는 그리스도여, 성령의 힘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소서. 주여, 당신을 찬미하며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우리와 우리 형제들의 눈을 열어주시어 오늘 주님의 위대한 업적을 알아볼 수 있게 하소서. 주여, 당신을 찬미하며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오늘 주님을 섬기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리스도여, 형제들에게 대하여 여러 가지 당신 은총의 봉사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당신을 찬미하며 당신께 희망을 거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여, 땅을 지키고 개척하도록 인간에게 맡기시고 태양을 인간의 이익을 위해 창조하셨으니 오늘 우리가 당신 영광과 이웃의 선익을 위하여 당신의 은총으로 충실히 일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